내가 볼 때 시청자분이 나 들어온다고 자리 달라고 했네. 이번 판 이기면 만 원이에요, 형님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이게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먼저 도발한 게 아니에요. 스틱이가 왜 이렇게 심하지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먼저 욕을 먹었어요. 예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제가 먼저 욕을 먹었기 때문에 예, 우리 편들은 항- 우리 편들한테 항상 공평 공손하게, 예, 공손, 공손하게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오더할 때 제가 이제 입을 또 너무 털면 이제 또 팀원들이 왜 이렇게 시- 아까처럼 저 왜 이렇게 시끄럽냐 좀 조용히 좀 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저인 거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. 예. 제가 아이디도 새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거 다른 아이디라서 저인 거를 몰라요 아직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니 이거 어떻게 열한 시 드라테크로 빨리 가냐? 오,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무빙컨 개꿀.
하위로 얼뜰 뜨다. 필요 없다. 나도 probe. 일로 와라. 오케이, 피 개피 만들었으니까 probe 무빙컨으로 마무리. 일로 와. 어허, 두 마리 개꿀. <laughs> 두 마리 개꿀. 세 마리 안 오나요? 세 마리 안 오나요? 주황님 여섯 시 오버 빼세요. 안 빼면 죽어. <laughs> 어떻게 할까요? 이 정도 봐줘야지. 음. 이 정도 봐준다. overlord는. 음. 오버, 오버까지 잡으면 양심 없기 때문에. 오버 거기 있으면 사업되면 죽어요. 아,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는 상대편이 어딨어. 진짜 친절했다리. 똑같이 아까 내가 도발당했던 채팅 똑같이. 오버 살려주고 잡아버리기.
나 아마 멘탈 나갔을 것 같은데. 멘탈 안 나간 척 하더니 멘탈 나갈 것 같은데 너무 발려가지고. 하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오늘 딱 삼 탄까지. 강, 강퇴당하면 이제 딱인데 삼 탄 딱 찍고. 어, 또 더돌령님 안녕하세요. 예.
아니, 근데 아까 전에 못하진 않았는데, 우리 편, 그러니까 우리 편이 못하는 애들이 들어오면, 어, 좀 빡세긴 해. 어, 담배 피러 갔다. 상대 이 정도면 담배 피러 간 거야. 어, 빡담. 아, 또 더들렁님 또 여덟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이 정도면은 내가 볼 때 빡담 피러 간 거야, 빡담. 어. 아니, 근데 이게 불쌍하다 생각하면 안 되는 게, 아까 내가 첫판에 당한 거 생각하면은 불쌍한 게 아니야. 어. 아, 어, 잠깐. 어, 형님들 근데 사 대 사는 진짜 힘든데? 오호라, 공수 한 명 섭외했다 이건가? 아, 근데 사 대 사는 못 이길 것 같은데? 친구 한 명 자리 주냐?
전승더돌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. 오저다리 또조 또조.
아, 더들렁님 열여덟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어, 야, 야. 오케이, 야, 이 사람 시청자 같거든? 이 사람 끼고 할게. 이, 이 사람 끼고 할게.
전승더돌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.